우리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예수님 믿는 사람입니다. 네, 우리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예수님 믿는 사람입니다. 네. 뭐 이제 오늘 특별 새벽기도 마지막 날이죠. 우리가 지금까지 쭉 십자가를 둘러싼 여러 사람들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이후에 사람, 아리마대 사람 요셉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사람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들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헐리우드 액션 영화 중에 굉장히 유명한 영화죠. 아이언맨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아마 한 번쯤은 뭐 티비에서나 여러 모양으로 보셨을 건데요. 이 내용을 보면 이제 토니 스타크라는 천재과학자가 자기가 입을 수 있는 형태의 뭐 로봇이라고 말해야 될지 갑옷이라고 말해야 될지 뭐 그것을 이제 만들어서 입고 막 날아다니면서 이렇게 싸움을 합니다. 그 여러 편이 나왔는데요. 제일 첫 편에 그 마지막 장면이 전 너무 인상적이었어요. 사람들이 이 아이언맨 이 가면 뒤에 있는 사람이 누군지 그 정체를 굉장히 궁금해합니다. 그래서 이 기자들이 모여가지고 토니 스타크에게 질문을 해요. 도대체 아이언맨이 누구냐? 그때 토니 스타크가 이제 공식 기자회견이라서 뭐 준비한 거 내용 읽겠습니다라고 처음엔 읽으려고 해요. 근데 기자들이 자꾸 누구냐 물으니까 진실을 알고 싶습니까? 그러더니 이 종이에 적힌 대로 말하지 않고 이렇게 말합니다. I am Iron Man. 내가 아이언맨이다. 딱 그렇게 그 자리에서 이야기를 해요. 그 한마디에 난리가 나죠. 저는 그 장면이 정말 인상 깊었던 게 그 전까지 슈퍼히어로는요 전부 자신을 숨기려고 해요. 슈퍼맨도 원래 정체는 신문 그 사진 기자거든요. 안경 하나 썼고 안경 벗는데 사람들이 못 알아봐요. 슈퍼맨을. 정체를 숨기려고 하죠. 어, 배트맨도 자신의 정체를 숨기려고 해요. 어, 원래는 굉장히 부자거든요. 어, 그런데 자신을 숨기려고 하고, 스파이더맨도 어쨌든 자신을 숨기려고 하고, 전부 자신의 정체를 숨긴 채 활동하려고 해요. 그런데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아이언맨도 당연히 그럴 줄 알았거든요. 근데 영화 첫 편에 딱 마지막에 I am Iron Man. 어, 내가 아이언맨입니다. 어, 전 나름 충격이었어요. 근데 저는 이 모습이 오늘날 우리 성도들이 회복해야 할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I am Christian. 나는 예수님 믿는 사람입니다. 가면 뒤에 숨지 않고 우리의 정체성과 정체를 드러내는 것.
얼마 전에 이제 구역 모임에서 나눴던 그 이야기를 이제 구역 교사님들 통해서 듣는데요. 한 분이 구역 모임에서 이런 이야기를 하셨다 그러더라고요. 어, 이제 제가 교회를 다니기 시작하니까 사람들과의 모임에서 저는 교회 다니는 사람입니다 라고 말을 했다는 거죠. 정말 대수롭지 않은 일일 수 있어요. 근데 반면에요, 엄청난 헌신일 수 있습니다. 그 말하고 나면 이제 행동 하나하나 신경이 쓰여요. 뭐 그렇다고 삶이 백팔십 도 달라진다 이런 게 아닐지라도 이제 말하는 것, 행동하는 것, 결정하는 것 하나하나 신경 쓰이죠. 요즘 사실 기독교에 대해서 사람들이 굉장히 부정적으로 이야기하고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죠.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는 여전히 기독교인에 대한 또 기대 심리가 있어요. 그런 부분에 맞게 행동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죠. 그러니까 그런 부담감을 떠안고 살아야 한다는 거죠. 내가 예수님 믿는 사람이다 고백하고 나면 그런 부담감을 가지고 있어야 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내가 예수님 믿는 사람이라는 것을 숨길 수 없죠. 그건 진실입니다. 초대교회에서, 초대교회 때 로마의 박해로 순교한 이 폴리캅 목사님의 말은 아직도 우리의 마음을 울리잖아요. 폴리캅, 예, 그 이제 그 당시 감독이라고 불렀죠. 그 목사님에게 한 번만 예수님을 부인하면 풀어주겠다. 그때 폴리캅 목사님이 했던 이야기 굉장히 유명합니다. 나는 어릴 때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지금까지 나를 한 번도 부인하신 적이 없는데 내가 어떻게 예수님을 부인하겠습니까? 예수님은 지금까지 나를 한 번도 부인한 적이 없는데 나는 어떻게 예수님을 부인하겠습니까? 사실 우리가 고난주간 보내고 있는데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이 그렇죠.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십자가에서 가장 선명하게 보여주셨습니다. 숨기지 않으셨죠. 모든 사람들이 다 알도록 그렇게 당당하게 십자가에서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를 향한 마음을 숨기지 않으셨죠. 독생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면서 하나님은 자신의 사랑을 우리에게 증명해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 차례입니다. 삶에서 예수님 믿는 사람이라는 것을, 내가 예수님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이제 우리가 고백해야 할 차례입니다. 나는 예수님 믿는 사람입니다. 어쩌면 이 고백 때문에 한 번 더 참아야 되고 한 번 더 사랑해야 하고 이런저런 부담되는 일들이 많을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런 건 다 참겠는데 혹시나 나 때문에 예수님의 이름이 기독교인이라는 것이 안 좋게 보여지진 않을까 염려된다. 그렇지 않기 위해 몸부림치는 부담까지 가지고 그것을 뚫고 고백하는 거죠. 오늘 본문에 등장한 아리마대의 사람 요셉이 저는 바로 그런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사람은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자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님의 시신을 요구합니다. 장례를 치르기 위해서죠. 예수님이 십자가형을 받고 달려 돌아가실 때 거의 모든 사람들이 등 돌리고 도망갔거든요. 어쩌면 예수님이 완전히 돌아가시면서 마지막 남은 희망의 불씨마저도 이제 꺼진 거죠. 더 이상 예수님에게 소망을 가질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됐어요. 그런 상황인데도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님의 편에 서요. 총독 빌라도를 찾아가서 당돌하게 예수님의 시신을 요구합니다. 이게 쉽지 않은 게 십자가형이라는 게 정말 극형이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나쁜 범죄자에게 내려진 형벌인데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자신이 지금 저 사람과 관련이 있는 사람이다, 이걸 드러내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의 시선도 내가 당할 불이익도 생각하지 않는 거죠. 당돌하게 고백합니다. 예수님의 시신을 주십시오. 그러니까 나는 예수를 따르는 사람이다라는 선언이죠. I am Christian. 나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고백이에요. 저는 우리도 이런 당당한 믿음의 선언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한 번도 부인하지 않으신 예수님, 나도 어물쩡 부인하는 삶이 아니라 선명하게 고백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이제 직장에 가서 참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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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잘 몰랐지만 몰랐겠지만 나 예수 믿는 사람이야, 이렇게 하자는 건 아니고, 아니면 다 주변에 모아놓고 우리가 뭐 기자회견을 하면서 I am Christian 뭐 그러자는 것도 아니고, 아리마대 사람 요셉처럼 하면 돼요. 어떻게 하냐면 남들이 안 하는 거 하면 됩니다. 세상 사람들이 안 하는 것. 아리마대 사람은 아무도 예수님의 시신을 요구하지 않을 때 그거 요구해요. 성도라는 걸 나타내는 건요, 세상 사람들이 안 하는 걸 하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남들이 다 가지려고 한다면 우리는 나누려고 하는 거죠. 남들이 다 미움이 당연하다고 말할 때 사랑하려고 하는 거죠. 세상의 가치에 거슬러 올라가는 삶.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 믿는 사람이라는 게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갈 때요, 정말 하나님 따르는 사람이 누군가 모세의 모습을 통해 드러났잖아요. 백성들과 달라요. 백성들 모두 원망할 때 모세는 하나님께 기도하죠. 나는 하나님 정말 잘 믿는 사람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지도자입니다. 이걸 모세는 말로 증명하지 않고 삶으로 증명했어요. 다른 선택을 했죠. 다르게 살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정탐꾼을 보낼 때도 마찬가지였죠. 그 땅을 보고 오라고 할 때 열두 명 중에 두 명은 나는 예수, 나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입니다라는 것을 그들이 증명해냈죠. 다르게 말했잖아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열 명의 정탐꾼의 말을 듣고 갈 수 없다라고 말할 때 여호수아와 갈렙은 당당하게 우리는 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남들과 다른 삶을 통해서 내가 지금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믿고 있는지를 드러낸 거죠. 성도는요, 세상과 다르게 살아갑니다. 세상을 따라가는 삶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을 살아가죠. 무라카미, 무라카미 하루키라는 일본 소설가는요, 자신의 소설 노르웨이 숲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남들과 똑같은 책을 읽어서는 남들과 다른 생각을 할 수 없다. 저는 이걸 우리의 삶으로 가지고 오면요, 남들과 똑같은 행동을 해서는 남들과 다른 정체성을 드러낼 수 없다는 거죠. 세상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같은 모습으로 살자고 유혹합니다. 다른 모습으로 사는 것이 더 불안하고 불편한 삶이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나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자신이 가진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이 있었지만 거기에 대한 불이익을 감수하고라도 다른 선택을 합니다. 모두가 두려워 숨어 있을 때 당당히 가서 예수님의 시신을 요구하죠. 세상과 다르게 선택하는 것, 남들과 다르게 선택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크리스찬이라고 세상 앞에 고백하는 겁니다. 또 하나, 두 번째는요, 그 고백은 대단한 것, 엄청난 것으로 하는 게 아니라 지금 내게 주신 삶에서 하는 거예요. 내게 주어진 것으로 하는 거죠. 아리마대의 사람 요셉이 예수님의 시신을 요구하고 이제 무덤에, 무덤에 예수님을 장사 지내죠. 어, 성경에 보면, 다른 이제 복음서에 보면 이 자신의, 예, 자신이 준비해 놓은 무덤이라 그래요. 자기가 준비한 무덤에 예수님을 장사 지냅니다. 하나님은 항상 내 것으로 일하게 하세요. 우리가 가진 것으로 일하게 하시죠.
다윗의 삶도 그렇고요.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평소에 목동으로 있을 때 했던 그 일을 기억하며 골리앗과 싸우게 합니다. 다윗이 골리앗과 싸우려고 할 때 사람들이 말리잖아요. 그때 다윗이 했던 말, 하나님께서는 내가 양을 칠 때 사나운 짐승에게서 나를 건져주셨습니다. 그러니 저 할례 없는, 저 하나님을 모르는 저 골리앗이란 저 장수에게서도 저를 지켜주실 겁니다. 내가 늘 해왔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드러내는 거죠. 우리가 크리스찬이라는 건 내가 살아가는 일상 삶에서 드러내는 겁니다. 씨에스 루이스가 스크루테이프 편지라는 그 책에서 거기 보면 이제 사단이 어떻게 이 성도들을 유혹하는가, 그걸 이제 가상의 이야기로, 사탄끼리 서로 주고받는 이야기로 이제 나타내요. 그때 선배 고참 삼촌 그 사탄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항상 커다란 것을 기도하게 만들어라. 항상 커다란 결심을 하게 만들어라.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라. 자식, 자기의 일상생활에 대한 기도가 아니라 엄청 큰 기도만 하게 만들어라. 그러면 결국 신앙은 힘이 없어진다. 우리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죠. 그러나 그 나라와 민족 안에는 바로 내 가족도 포함되어 있죠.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는 삶, 바로 내 가족을 사랑하는 삶이죠. 아프리카의 영혼들을 위해서 사랑하는 삶, 바로 내 앞, 내 아파트 앞에 있는 사람을 사랑하는 삶이죠. 나의 가족에게 가장 내 일상에서 먼저 다른 모습 보여주는 것. 예수님이 그러셨잖아요. 거라사 광인이 회복되고 나서 예수님을 따라가겠습니다라고 이야기할 때 예수님은 너 가족에게 먼저 가서 너에게 일어난 일을 먼저 이야기를 하라. 내 가족에게 먼저 내가 예수님 믿는 사람임을 드러내는 거죠. 엄청난 대단한 일을 하려고 다짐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내게 주어진 자리에서 오늘 내가 가진 것으로 오늘 내가 만나는 사람에게 나는 예수님 믿는 사람임을 드러내는 겁니다. 누가 봐도 우리를 향하여 야, 저 사람은 예수님 믿는 사람이니까 저렇게 말하는 거지. 예수님 믿는 사람이니까 저렇게 결정하는 거지. 그 모습이 오늘 하루 우리의 삶에서 드러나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똑같은 모습으로 살자고 할 때 우리는 하나님 믿는 사람으로 살겠다고 고백하는 것, 이것이 성도의 삶입니다. 이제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는 오늘이 마지막인데요. 우리는 계속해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하고 또 그 사랑을 생각하며 살아갈 겁니다. 그 모습, 오늘 하루는 내가 예수님 믿는 사람이라는 것을 드러내는 모습으로 나타내기를 소망합니다. 세상과 다르게 결정하십시오. 나의 주어진 삶에서 그 모습 드러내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예수님 믿는 사람이라는 것을 당당히 드러낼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과 다른 결정 하겠습니다. 때로는 그것 때문에 찾아오는 불편함과 아픔이 있을지라도 세상과 다른 결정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내게 주어진 삶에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임을 드러내게 하여 주옵소서. 가장 가까운 가족에게부터 내가 살아가는 일상에서 하나님 믿는 사람, 그 모습이 나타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